그렇게 일을 잘하는 편은 아닌 것 같더라고요.
물 한 잔 이렇게 떠다주고 뭐 작성시킬 수도 있는데 그런 거 없는 거 보면 아직.
얼굴이 조금 삭은 것 같아서 새내기라고 분명 들었는데
44년 만에 대학교 1학년이 돼봤는데 아 참.
안녕하세요. 오늘 막내로 온 1화님이시죠?
예, 반갑습니다. 김일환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사수 맡게 된 양수빈이라고 합니다. 오늘의 막내 이름표 쳐주세요.
예, 예, 반갑습니다. <laughs>
할 건 확실하게 해야 되기 때문에 원리 원칙에 따라서 엄격하게 잘 가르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오늘 총학생회로 신규 막내가 들어와서 일을 하게 될 텐데 혹시 어떤 업무를 좀 맡기면 좋을지 의견 주면 좋을 것 같아.
당대 체육대회도 있으니까 체육 물품 대여 사업 하는 거 어떤지.
그럼 또 이제 체육대회도 많이 있고 하니까 대운동장을 중심으로 해서 저희가 순찰을 돌면서 이제 시설물 점검이나 이런 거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2학번 새내기 김일환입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처음에 저보다 나이 많아 보여서 좀 불편했는데.
새내기라고 분명 들었는데 나이가 많이 들어 보이시더라고요. 저희 이제 오늘 두 가지 업무를 하게 될 텐데 이제 새내기로서 오늘 업무에 임하는 마음가짐 한번 들어보고 싶습니다.
고등학교 금방 졸업해서 <laughs> 대학생활 잘 모르는데 한 학기 지났지만 그래도 선배님들이 잘 가르쳐 주시면 제가 열심히 배우고 잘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혹시 그러면 오늘 업무를 하기 전에 좀 궁금하신 부분이나 아니면 뭐 어떻게 하면 좋을지 뭐 의견 이렇게 주실 거 있으실까요? 맞습니다.
저는 새내기로서 관심 있는 게 혹시 총학생에서 미팅도 주선해 줍니까? <laughs>
저희 9시 반에 체육물품 대여가 있어가지고 체육물품 대여하는 거 한번 해볼래요?
예. 예, 알겠습니다.
여기 대여 신청이 들어온 거거든요, 지금.
예, 예.
축구조끼 20개, 라켓 2개, 셔틀콕 1개 들어왔는데 대여하실 분이 오면 여기 체육물품 대여 명부를 일단 써야 돼요.
음, 음,
그래서 여기 정보들을 다 적고 그리고 확인자 하고 1화님 이름 쓰시면 되고 이것도 꼭 쓰게 한 다음에 물품 빌려주고 오면 됩니다.
음. 예, 알겠습니다.
할 수 있겠죠?
예, 알겠습니다.
좀 일을 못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어리숙한 친구가 들어왔구나 <laughs> 생각했습니다.
네가 잘해봐라 이렇게 이름하는 것 같아서 약간은 좀 <laughs> 당황스러웠습니다.
아, 예, 예.
안녕하세요.
9시 반에 물품 대여 신청했는데.
아, 예. 자, 앉으십시오. 제가 아직은 새내기라서 예, 제가 설명하는데 혹시나 궁금한 거 있으면 질문하시면 제가 선배님한테 물어봐서 잘 설명드리겠습니다.
아, 네.
오늘 저기 물품 대하는 거는 여기 축구복 20개 제가 한번 세볼게요.
네.
하나, 예, 이거 20개 맞고 한번 세보시지.
아, 네.
오늘 이게 혹시 물품 대여한 거 분실하면 이게 책임을 져야 되기 때문에 요거 계약서 한번 읽어보십시오.
네. 네. 아, 네.
저기 읽어보시고, 예.
저 양식에 맞춰서 작성해달라고 하면 돼요.
예, 예. 아, 요 양식에 맞춰서 작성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우선 총장님이 일단 <laughs> 계셔가지고 조금 당황스럽기도 했었고, 어쨌든 뭐 손님이 왔는데 뭐 아무것도 없이 뭐 물 한 잔 이렇게 떠다 주고 뭐 작성시킬 수도 있는데 그런 거 없는 거 보면 아직 새내기로서는 조금 탈락이지 않을까.
그리고 출발하시기 전에 오늘 날씨가 많이 더운 관계로 햇빛도 많이 뜨겁고 이거 모자 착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유, 선배님 얼굴은 되게 무섭게 생겼는데 이렇게 주니까 되게 부드럽네요.
아, 저는 괜찮습니다. <laughs>
아, 고맙습니다.
이쪽도 보시면은 네,
아, 여기도 이거,
지금 이렇게 보도블럭이 튀어나와 있어서 학우들이 지나다니면서 걸려서 넘어지거나 그럴 위험성이 좀 존재하기 때문에
아, 선배님들이 처음에 적어줄 줄 알았더니만 내보고 하라고 해서 약간 좀 당황스러웠고.
지금 잡초들이 무성하게 자라 있잖아요.
예, 아, 그러니까 풀을 안 비웠네요.
예, 예, 저런 풀 잡초들 때문에 휴식을 취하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뭐 이런 풀도 학교에서 다 벱니까?
네, 저희 학교 내부에서 이제 예초 작업을 해주시고 또 이제 도로 같은 게 보면은 이끼가 껴있는 데도 있습니다.
아,
그런 이끼가 껴있는 데는 비가 오거나 이럴 경우에는 학우분들이 많이 미끄러져서 넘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 전부 저희가 요청을 하면 학교에서 작업을 해주시고 있습니다.
예. 빨리 끝내서 들어가고 싶은 <laughs> 생각이 꿀뚝 같았습니다. 말은 못했고. <laughs>
말하는 것부터 좀 연륜이 있게 느껴진다고 해야 되나? 저희 이제 오늘 순찰은 끝났는데 총학생회실로 돌아가서 이제 선배들한테 보고 한번 해볼까요?
예. 예, 아유, 제가 오늘 처음인데 이거 가서 보고 잘 할 수 있을지 모르겠네.
네, 고생하셨습니다.
사실 학교를 다니면서 총장님을 그렇게 볼 일이 많이 없어요. 한두 번? 뭐 개회식, 폐회식 이럴 정도? 근데 총장님이랑 이렇게 가까이서 막 대화 나누고 중간중간 뭐 쉬는 시간에 여러 얘기들을 하니까 오, 좀 신기하고 생각보다 많이 친근하셔가지고 놀랐어요.
저희 대학교 새내기로서 학생들, 우리 학생의 간부들하고 이렇게 지내보니까 그동안 내가 못 봤던 그러한 부분을 많이 봤고, 그리고 또 하나는 앞으로 이제 새내기들이 들어오면 어떠한 부분에 더 보강해서 학생들이 만족도를 높여야 될지 그런 부분을 많이 보게 됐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예, 아이고 지금 오늘 제가 이렇게 작성했는데 혹시 잘 되는지 한번 봐주십시오, 선배님.
아, 고생했네. 잘했네. 그럼 우리 막내가 이렇게 한 거 총장님한테 보고하러 갈까요?
예, 그럴까요? 예, 그렇습니다.